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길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닦아줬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 들어 그의 눈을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저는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마지막으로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생명 있는 날까지.
생명 있는 날까지 만민 중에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 호흡 있는 그날까지 열방 중에 찬양하리. 예수는 그리스도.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주가 그리스도 되심을. 어느 날 나는 알았네. 길과 진리 생명 되신 그분을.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어느 날 나는 알았네. 주가 그리스도 되심을. 어느 날 나는 알았네. 길과 진리 생명 되신 그분을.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음을 항상 믿어질 때 나를 둘러싼 모든 어둠의 그늘들은 파도같이 물러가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음을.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음을 항상 믿어질 때 나를 둘러싼 모든 어둠의 그늘들 파도같이 물러가네. 생명 있는 날까지 만민 중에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 호흡 있는 그날까지 열방 중에 찬양하리. 예수는 그리스도.
생명 있는 날까지.
생명 있는 날까지 만민 중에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 호흡 있는 그날까지 열방 중에 찬양하리. 예수는
마지막으로 생명이 남는 날까지.
생명 있는 날까지 만민 중에 외치리 예수는 그리스도. 호흡 있는 그날까지 열방 중에 찬양하리 예수는 그리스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누구보다 먼저 영접하고 주님 앞에 이렇게 나오게 하심을 감사하옵고 귀한 날을 저에게 또 주사 주님께 예배하러 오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 세상에 살아가며 주님을 감사하는 일보다 원망과 좌절한 것이 더 많은 저희들의 나약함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옵시고 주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주님의 기쁘게 할 소원들을 기원하며 주님의 진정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그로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 자기 자리에서 하여야 할 것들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시고 가족과 건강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모인 트리니티 한인 교인들을 기억하사 그들의 각자 소원하는 것을 주님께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이루어 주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더욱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봉사하는 이들에게 축복을 주시옵시고 또한 그것을 받는 이들에게 감사함을 주시옵시고 함께하지 못한 이들의 처소에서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부족한 부모이고 부족한 자녀들이지만 주님 앞에 섰을 때에 겸손한 자세로 엎드려 주님께 더욱더 갈구하고 성경 읽고 기도함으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매 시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인도하실 귀한 목자를 저희 앞에 세우셨습니다. 저희가 부족한 지식과 지혜가 있사오니 귀한 목자께서 전하는 말씀을 저희 가슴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매 순간 그 말씀을 잡고 저희가 또 한 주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마음의 평안함과 감사함을 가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자녀로 결코 부끄럽지 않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도 온전히 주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모든 영광 홀로 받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